절까지 읽어야 되는데요. 우리 십사 절 십오 절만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말씀이 들려지고 우리의 영적인 문제 또 우리의 삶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며 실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평강이 임하는 자리까지 또 승리하는 자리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조명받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여지는 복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말씀 십자가의 권능이란 말씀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하는 말을 통해서 인간의 죄의 상태는 어떤 모습인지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캠프하고 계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입속에서 어떤 고백이 나오기 원하시냐면 아, 말씀, 아, 제 문제는 뱀의 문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문제입니다. 내가 벌거벗었습니다. 먹고 벌거벗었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십자가의 권능인데요. 자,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의 상태가 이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떤 상태가 왔냐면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보면 그들이 피하여 숨은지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될 인간이 하나님과 분리되어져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죄의 반대말은 의입니다. 의. 저와 여러분들 의롭다라는 말은, 그 의라는 말, 짜다크라는 말은 하나님과 인간의 절대적 관계에서 온 단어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보고 싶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평안해지고, 이게 의예요. 이게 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부부가 서로 만나면 반갑고 보고 싶고, 이게 부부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것, 하나님 보면 행복한 것, 이게 의예요. 의. 예배드려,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만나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도 삶의 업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인정되는 것, 이게 의입니다. 의. 이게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완전히 무너져서 피하여 숨은지라, 하나님을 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하나님 생각하게 되면, 계속 하나님 생각하게 되면 왠지 손해보는 것 같고, 뭐 예를 들어서요. 그런 식으로 내 삶 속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무너지게 되면 그게 죄입니다. 죄. 그게 피하여 숨은, 숨은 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떠나 있는 인간의 상태고요. 두 번째 어떤 문제가 오냐면 삼 장 칠 절에 영적인 문제지만 사실은 영적인 문제가 뭘로 오냐면 지식의 문제가 와요. 인간의 지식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바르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뭐가 옳은 것인지 뭐가 틀린 것인지 알 수 없어요. 대부분 이 땅의 가치관으로 판단해요. 이거 손해보는 건데, 이거 내 거 빼앗기는 건데, 지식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뭘로 바뀐 것이죠? 이 땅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지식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의 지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복음이 이해가 돼야 돼요. 복음이 이해되어져야지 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틀린 지식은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요. 틀린 지식은 백 퍼센트 무화과 나뭇잎으로 갑니다. 근데 바른 지식은 어, 정말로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로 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복음이 이해되어져야 됩니다. 세 번째는 마음의 문제예요. 그 다음에 두려움이라는 게 왔죠. 마음의 문제가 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지켜야 될 상황이 오니까 사실은 두려움이 오는데, 사실은 이 땅에 초월자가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우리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모든 인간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뭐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라는 것이라고 어, 이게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훌륭하고 대단해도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가 뭐냐면 사회적 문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와 나와의 관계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봤는데 이 장에서는 아담이 하와를 뭐라고 불렀냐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불렀죠. 근데 선악과를 먹고 나서는 뭐라고 불러요? 이 여자 저 여자 그 여자 이렇게 부릅니다. 성경에 그게 써 있어요. 원어로는 이 여자 저 여자 그 여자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인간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 하와란 뜻이 아, 이사요, 이사. 아담은 이시고요, 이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에게서 왔다 이런 뜻이에요. 이샤, 하와의 뜻이 남자에게서 왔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의 관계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관계는 나 홀로 독립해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고 영적인 사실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서로의 관계가 그런 관계거든요. 근데 그런 관계가 이간질하게 됐습니다. 이게 사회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무너져 있죠. 교회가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가 무너져 버리면 아무리 대단해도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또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가 무너지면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걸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관계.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온 문제가 뭐냐면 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죽음의 문제가 옵니다. 어떤 죽음의 문제냐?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죽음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흙으로 돌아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숨의 죽음이 죽음이지만 성경에서는 흙으로 돌아가는 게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는 육체의 문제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노력해야 돼요. 그게 이 땅의 굴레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하는데 뭐밖에 안 나와요? 가시덩굴과 엉겅퀴밖에 안 나와요. 이게 nothing의 모습이고 노바디의 모습이고 이게 바로 이 땅에서 정말로 상대적 모습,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문제가 왜 하냐는 것이죠. 이, 이 문제가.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캠프하면서 깨달은 거죠. 아, 그렇구나. 뱀이 나를 깨물어 내가 먹었구나, 선악과를. 내가 먹었구나. 이게, 이게 깨달아져야 돼요. 내가 뱀이 깨물어, 깨물어 선악과를 먹었구나. 이게 깨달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이 뭐냐면 보십시오. 오늘 십사 절에 보시면 바로 하나님이 뱀에게 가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까 모든 문제의 바탕 화면이 되고 모든 문제의 시작이 되어진 시작점이 누구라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거라면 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비밀이 뭐냐면 뱀이 결박을 받아야 됩니다. 뱀과 영적인 싸움 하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죄와 싸움은 뱀과의 싸움인지도 모릅니다. 죄와의 싸움은 뱀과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 죄와 뱀을 얼마만큼 온전하게 갖고 있냐, 이게 신앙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주은혜교회는 뱀, 뱀이 고발되어지고 뱀이 폭로되어지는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관계에서, 오늘 가정 속에서, 우리 후대 속에서 뱀이 폭로가 돼야 됩니다. 뱀을 폭로하시는 거예요. 전도자가 뭡니까? 증인입니다. 증인. 뱀을 폭로하는 자예요. 이 땅은 뱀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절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뱀에 대해서 폭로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 뱀이 저주할 때 하나님 뭐라고 저주하시냐면 이렇게 저주하셨어요. 너가 뭘로 다니고요? 배로 다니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혹시 한번 묵상해 보신 적 있나요? 배가, 뱀이 저주하시는데 그 뱀이 저주받은 상태가 뭐냐면 배로 다니는 거예요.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그렇죠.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이죠. 배 말하는 단어는 땅을 의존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레위기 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기어다니는 모든 것 중 배로 밀어다니는 것들은 가장 가증한 짐승이에요. 그 배 말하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여섯째 날 땅을 걸어다니는, 네 발로 걸어다니는 짐승 있잖아요. 그게 베마예요. 근데 왜 베마가 무슨 의미냐면 우리는 땅을 두 발로 서서 어디를 바라보는 사람 존재죠? 하늘을 바라보는 게 인간이에요. 근데 땅을 긴다는 말은 뭐냐면 내 발이 땅을 의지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율법이에요. 이게 율, 이 땅의 율법의 체계. 열심히 하며 열심히 하는 만큼 살아요. 이게 율법의 체계예요. 이 땅의 체계예요. 이 땅은 열심히 하는 만큼 살아요. 근데 영적인 체계는 뭐예요? 아니에요. 열심히 하는 만큼 못 살아요. 그게 운명이에요. 사주팔자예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 땅에서 나왔다. 아담이라고 말씀했잖아요. 땅에서 나오셔야 돼요. 근데 베마는 땅에 묶여져 있는 거. 네 발, 내 수, 두, 두 손, 두 발이 땅에 묶여져 있는 거. 땅의 감옥에 묶여져 있는 거. 이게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완전히 배가 땅에 다 버리면 이건 더 무서운 게 되는 것이죠. 완전 율법에 묶여져 있고 이 땅의 가치에 묶여져 있는 거. 이게 베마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그러니까 열심히 살고 수고하고 노력하는 인간들의 모습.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그게 하나님 보실 때는 가증합니다 라고 레위기에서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보십시오. 아, 그리고 뭘 먹는다 그랬어요? 흙을 먹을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떠난 인간은 누구의 밥이다? 사단의 밥이다. 그래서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지금도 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그림을 보시면 어떻게 그림이 그려주세요? 그 여자의 후손과 여자와 그 다음에 누구와의 싸움이죠? 뱀과의 싸움입니다. 근데 그림이 그려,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사단은 계속해서 뭐 하고 있죠? 누구의 발꿈치를 물어요? 이 주인공의 발꿈치를 묻어요. 그리고 주인공은요, 아야 한 다음에, 한 다음에 뭘 밟아버려요? <laughs> 머리 밟아. 이게 바로 그림이에요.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하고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자 누구의 모습이냐면 성도들의 모습인 거예요. 뱀은 지금도 살아서 뭘 물어요? 계속해요? 발꿈치를 물어요. 아, 우리는. 아, 물어요. 근데 물리면 우리, 우리도 모르게 뭘 밟아버려요? 머리를 밟아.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성경을 안 읽고 있는데 북한 성경, 중국을 통해서 온 북한 성경은 어, 사람이 꼭 뒷걸음질 하다가 뱀을 밟은 것처럼 이렇게 써 있어요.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근데 어쨌든 그게 바로 이 땅의 모습인 거예요. 사단은 어떻게든 계속해서 뭘 물까요? 우리의 발꿈치를 뭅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발꿈치는 아시겠지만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나를 따라오려고 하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은 뱀이 뱀의 역할을 하도록 허용해 놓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발꿈치를 물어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십자가가 아니면 안 되는 자리로 사단은 몰고 가요. 그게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경륜입니다. 사단을 주신 경륜이에요. 계속해서 우리가 십자가 아니면 안 되도록 만들어 놓으세요. 근데 그 십자가가 인정이 되어지고 이게 뱀인 것이 인정이 되어지면 누구를 밟아버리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밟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원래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룟 유다를 허락해, 허락해 놓으신 거예요. 왜? 예수님 어디로 가셔야 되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써 있잖아요. 십이 장인가 십사 장인가 써 있잖아요. 나와 함께 떡을 먹는 자가 누구의 발꿈치를 들었다 함이라? 예수의 발꿈치를 들었다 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성도들도 똑같은 삶을 삽니다. 오늘 여자, 여자의 모습이죠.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여자의 모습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보시면 여자의 후손과 여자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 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취된 줄 믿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육 절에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 여자는 성도와 교회를 말합니다. 계시록에서 말하는 여자는 저와 여러분들 누구를 낳게 되냐면 예수라는 믿음을 낳게 됩니다. 아멘. 이번에 우리 사십 일, 이 사십 일 기도 시간 동안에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를 낳자고요. 예수란 믿음을 낳으셔야 됩니다. 예수를 잉태해서 예수를 낳으셔야 됩니다. 곳곳에 구석구석에 빈틈이 없을 만큼 예수란 믿음을 낳으셔야 됩니다. 그 예수란 믿음을 낳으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보고 깨닫게 되는 증인으로 이번에 인도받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른 장차, 그 아들이 뭐, 뭐 한다고요? 이른 장차 철장으로, 철장이 뭡니까? 쇠몽둥이를 말합니다. 철장으로 뭘 다스리는 남자라고요? 만국을 다스리는 남자라. 이 철장을 들고 있는 이 만국을 다스리는 이 단어가 이미 서신서 선지자들에게 고백되어진 거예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이 철장을 들고 있는 이분이 누구를 밟아요? 사단의 머리를, 머리를 밟아요. 그래서 그 제사장 옷의 밑에 하얀 세마포 옷이 붉게 물든다고 성경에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메시아의 모습이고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낳으면 그 예수가 철장을 들고 와서 누구의 머리를 박살내시는 거예요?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믿음의 내용입니다. 좀 잔인해 보이지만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부죠. 올라가게 되어지죠. 그 여자가 광야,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천이백육십 일을 계산하게 되면 삼 년 육 개월, 쉽게 말하면 공생애 기간을 말합니다. 이게 성도의 광야의 숫자입니다. 빠질래 빠질 수가 없어요. 사십 년, 사십 일, 이건 빠질래 빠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정말 예수를 경험하고 예수의 권능과 역사를 경험하는 사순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기도하시면서 함께 은혜 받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이 시편 이 장 이 편 육 절 구 절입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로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누구에게 말하고 계시냐면 예수에게 지금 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하시도다. 아멘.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철장으로 부수입니다. 꼭 놋그릇 깨듯이 그렇게 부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언약을 붙잡으시고요. 역사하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 절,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어떤 말씀이라면 계시록 이십 장은 성도가 너희가 너무너무 환난과 핍박이 많아서 너무너무 힘들지만 결론이 이렇다. 너희들 하나님의 나라로 가서 하나님의 무한 영광에 이르지만 이들은 영원한 불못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누구도 떨어지냐면 선지자들도 함께 떨어진다. 가짜 선지자들도, 짐승을 섬기고 있던 선지자들도 떨어진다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담대히 걸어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의 자리는 어디냐? 마귀와 원수의 자리입니다. 그렇죠? 창세기 십오 절에 구원을 뭐로 표현하고 있냐면 마귀와 원수가 되는 것을 구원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증거가 뭐냐? 마귀와 내가 이제는 대적할 수 있는, 싸워야 될 관계가 됐다는 것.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이제 마귀와 싸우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성도의 얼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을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내심은 무엇을 통하여? 그렇죠. 발꿈치를 통하여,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아까 우리가 일 번부터 여섯 번째까지 영적 문제, 지식의 문제, 마음의 문제, 사회적 문제, 이게 죽음의 문제, 육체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여기 이게 바로 이 땅의 죽음의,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평생 붙잡혀져 있는 인간의 상태인 것입니다. 거기서 뭐 한다고요? 놓아주려 하심이라. 놓아주려 하심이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영적 사실을 알지 못해 있는 영적인 무지가 해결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숨겨져 있는 염려, 걱정, 불신앙 모든 것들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조금만 일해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아멘. 정말로 우리가 모든 것이 생명으로 연결되어지는 살아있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축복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그 고백을 갖고 있던 사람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뭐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셨느니라. 이 십자가 지시는 예수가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하고 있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십자가 지신 예수가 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은 뭘 약속해 주셨냐면 왕권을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왕권을 꺼내십시오. 예. 그동안 숨겨놨던 그 암행어사 납시없다, 납셨다고 그 숨어있는 거 꺼내십시오. 이제는 내가 누구인지를 바뀔 때가 됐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십팔 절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분명히 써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그쵸? 우리는 밟는 거예요, 이렇게요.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으니 너를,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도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누구를 집어 올려요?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뱀이 주입시킨 독이 뭘까요? 죄 아닙니까? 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그 해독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해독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해독제를 얻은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그 이 첫 번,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무엇하리라? 왕노릇하리라. 아멘. 왕, 마음껏 왕노릇 하십시오. 정말로. 예, 가시는 곳곳마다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왕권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영혼육, 우리 전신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왕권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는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으로 말씀 붙잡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고요. 우리 계속 기도하시다가 우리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